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방광 TV 이경래 원장입니다. 음, 저희 슬기로운 방광을 위해서 어, 열심히 어, 저희 구독을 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잘 지내시죠? 음, 오늘은 사실 저희 이제 비뇨, 비뇨의학과로 오시는, 방광염으로 오시는 분들 고민 중에 하나가, 아, 내가 갑자기 연휴나 또는 휴가를 갔어, 또는 주말에 갑자기 방광염 생기면 어떻게 하느냐라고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방, 예, 그 비상약을 가져가신 분도 많이 있고, 그래서 오늘은 아, 내가 집에 있다가 갑자기 밤에, 더구나 그게 연휴에 또는 주말에 방광염 걸렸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되냐에 대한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히 방광염은 또 성관계도 관련이 있거든요. 성관계 관련이 있다 보니까 어, 뭐 되게 방광염이 갑자기 생기는 게, 음, 이제 병원을 열고 있는 낮이 아니라 밤에 갑자기 생기는 경우들이 굉장히 흔합니다. 또 옛날에 밀월성 방광염이라 그래서 신혼여행을 가거나 이런 경우에도 어, 방광염이 생겨서 여행을 망치는 경우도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방광염이 사실 어, 뭐 잘 걸리는 분들은 꼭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나는 꼭 그 일요일 날 방광염이 걸려, 또는 여행 가서 걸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병원을 열지 않는 시간에 갑자기 어, 야간에 또는 성관계 후에 방광염이 걸리게 되면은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가 방광염 증상 잘 알고 계시죠? 뭐 인터넷 검색을 해보시면은 어, 갑자기 소변을 볼 때 뭐 찌릿찌릿해요, 아파요, 화끈해요, 아랫배가 묵직해요, 소변 보려고 들락날락해요, 아주 심하면은 소변에서 피가 나와요. 이런 증상들을, 이런 증상들이 이제 갑자기 생기는 거죠. 어, 괜찮다가 어, 뭐 몇 시간 전부터 또는 어제 밤부터 오늘 새벽부터 이런 일이 이제 생기게 되는데, 어, 그럴 때 어, 아, 내가 이 증상이 방광염인 것 같아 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뭐 우리 환자분들 그런 증상이 떠서 바로 진단하기는 쉽지가 않잖아요. 어, 그때 일단은 이 증상이 방광염이 의심이 될 때 혹시 내가 이 증상이 어, 배뇨 증상에만 국한되어 있는 건지 아니면 이제 전신 증상이 좀 같이 나타나는지 구분을 좀 해줘야 됩니다. 소변 볼 때 찌릿찌릿 아픈데 열이 같이 나는 건지, 또는 소변 볼 때, 어, 피가 나는데 뭐 온몸에 몸살 기운이 있다라든지, 이렇게, 어, 몸 전체 증상이 같이 동반되지 않는 게 방광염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소변 볼 때만 불편해야 되지, 열이 나거나 온몸에 몸살 기운이 있거나 근육통이 있거나 이러면은 혹시 다른 질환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한 번은 해보아야 되고요. 아, 자, 그러면 내가, 어, 그런 방광염이 강력히 의심이 된다 라고 했을 때, 뭐 지금 밤에, 밤 열두 시, 한 시에 어디 갈 수도 없어요. 약국도 문을 닫았습니다. 그러면은 집에 있는 소염 진통제를 드실 수 있습니다. 뭐 다들 진통제 같은 걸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먹었던 약이 있을 수도 있고 비상약으로 가지고 있을 수도 있는데, 어, 가능하면은 항생제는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먹지 않고 병원에 와야지 소변 검사했을 때 정확한 진단이 되는데, 소염 진통제는 검사와 큰 상관이 없기 때문에, 어, 소염 진통제라든가 또는 타이레놀 같은 그런, 어, 해열제라든가 이런 식의 어떤 진통을 조금 완화해주는 약을 먹는 거는 크게 무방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내가 너무 불편하시면은 그런 약들을 먹고요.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이제 소변을 희석시키는 일입니다. 사실 방광염에 걸리게 되면은 세균에 의해서 염증이 생기고 이 염증이 방광벽을 자극하기 때문에 수시로 화장실을 들락날락하고 덜 본 것 같고 잔뇨감이 있어서 빈뇨가 따라오게 되는데, 그런 분들이 아, 내가 물을 먹으면 화장실을 더 자주 간다는 생각 때문에 물을 안 먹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소변이 농축이 되면은 방광에 대한 자극이 더 심해집니다. 더구나 내 방광에 세균이 들어온 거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물을 많이 먹어서 소변을 통해서 이, 이 방광 내에 있는 세균을 좀 희석시켜 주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방광염이 의심이 되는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진통제를 먹고 그 다음에 물을 좀 많이 먹어줘야 됩니다. 하루 기준으로 보통 한 이 리터 이상 먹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시로 물을 먹어주는 게 좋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뭐 가능하면 약간 따뜻한 물을 먹고 몸을 약간 따뜻하게 해주는 게 이제 좋습니다. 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다음날 병원을 가야 되겠죠. 병원을 가야 됩니다. 종종 이제 약국 가셔서 약을 먹고 조금 완화가 된다고 해서 병원을 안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광염은 세균이 들어온 거기 때문에 약국에서는 항생제를 줄 수가 없습니다. 대개는 소염 진통제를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약국에서는 항생제를 줄 수 없기 때문에 증상은 완화가 되지만은 방광염이 근본적으로 치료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밤사이 내가 힘들고 고통스럽다고 해서 약국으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이제 병원을 찾아가야 되겠죠.
어, 잘 아시다시피 방광염은 방광질환이고 우리 몸으로 치면 비뇨의학계의 질환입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방광염을 가장 잘 보는 과는 비뇨의학과가 되겠죠. 하지만 이제 좀, 어, 나 근처에 비뇨의학과가 없어, 또는 조금 그래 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첫 번째로 생각해야 될 거는 비뇨의학과지만은 내가 근처에 병원이 없는 경우에는 내과, 산부인과, 그리고 가정의학과 이런 과에서는 사실 이제 어, 급성 방광염 또 충분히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가서 진료를 보시면은 대부분은 급성 방광염으로 어, 진단을 하고 치료를 하는데 별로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단, 저 개인적으로 어, 이렇게 찾아가는 경우에도 소변 검사 정도는 꼭 하셔야 됩니다. 소변 검사, 균 배양 검사, 방광염이 어떤 균이 나온 건지 이런 것들은 어, 할 수 있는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 비뇨의학과에서 그걸 하지 않는 병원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산부인과나 내과나 가정의학과는 그냥 증상만 듣고 약을 주는 경우도 꽤 있거든요. 그래서 아, 최소한 비뇨의학과가 아니다 하더라도 소변 검사 정도는 해가지고 균 배양 검사도 하고, 또는 그 균이 어떤 균이고 적합한 항생제를 썼는지 그 정도는 체크를 해줄 수 있는 어, 병원을 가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어, 모든 방광염이 다 근처에 있는 병원을 다 가라는 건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급성으로 갑자기 생기거나 몇 년 또는 뭐 한 번도 그런 일이 없었더라 이런 경우는 이제 괜찮지만은 어, 진단이 애매모호한 경우, 애매모호한 경우, 아까도 말씀드린 전신 증상이 있는 경우라든가 이런 방광염 증상이 반복이 된다라든가 만성 방광염이나 또는 약을 먹어도 깨끗하게 치료되지 않는 경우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다른 원인들이 있을 수 있고 또는 다른 원인들이 같이 있을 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비뇨의학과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항생제는 보통 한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 처방하게 되는데, 어, 항생제를 먹게 되면 보통 항생제랑 소염 진통제를 같이 주기 때문에 약을 먹게 되면은 증상이 금방 좋아집니다. 그래서 증상이 빨리 좋아지기 때문에 방광염은 한두 번 약을 먹거나 또는 하루 이틀 약을 먹고 중단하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고 그게 다 재발의 원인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삼 일이든 오 일이든 일주일이든 약을 처방하게 되면은 꼭 다음에 가서 소변 검사를 해가지고 균이 깨끗하게 치료가 됐는지를 꼭 확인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은 갑자기 생긴 방광염 어떻게 대처해야 되나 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봤습니다. 뭐 제, 저희들이 매주 이제 이 동영상을 올리는데, 사실 뭐 병원에서 이러이러한 일들을 한다라든가 병원에서 어떤 어떤 진단이 있다라든가 치료한다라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렇게 어, 집에 있을 때 어, 응급으로 뭔가를 할 수 있는 이런 내용들도 사실은 일반 구독자님들한테는 더 중요한 내용일 수도 있고 더 필요한 내용이 또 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요. 방광염이 아니다 하더라도 집에서 갑자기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지속적으로 저희들이 어, 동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동영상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